자, 이번에 저희 신풍제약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신풍제약 굉장히 아픈 손가락 되겠습니다. 많은 개미분들께서 어, 가지고 계신 종목 중 하나고요. 또 저 같은 경우도 여러 차례 좀 말씀을 드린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십일월인가요? 그때부터 말씀드리면서 백이십이 평 라인, 그리고 아, 그 전부터 말씀을 좀 드려왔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뭐 이 평 라인에 대한 대응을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어, 하다 맞춰주면은 이 차 흐름 좀 기대할 수 있었는데 이때 타평천장 찍고 그냥 내리꽂았습니다. 그래서 양구름 때 이 하단이 무너지면 안 되는 상황에서 무너졌고요. 그리고 백팔십이 평 라인, 이 라인이 이제 또 희망 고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켜줘야 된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구일 같은 경우, 일월 이십구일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의견을 좀 드렸어요. 뭐 손절이고 뭐고 다 좋은데, 지지라인 뭐 저항 다 좋은데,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추세의 전환, 전환되는 포인트에 들어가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은 멈춰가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여기 올라탄다는 거는 사실 역지사지에 안 맞죠. 네, 지금 들어가는 궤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일단 기업의 이슈 한번 체크해 보시고 오늘의 관통세가 어떠한 반전을 또 이끌어낼 수 있을지, 또 저희가 언제 접근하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신풍제약입니다. 의약품 생산 전문 업체고요. 디스토시드, 명심, 바로코민, 로스펜정 등등 생산하고 있습니다. 육십이 년도 유월 달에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요. 구십 년도 일월 이십일 상장되었습니다. 어, 육십이 년도니까요. 굉장히 오래된 기업이 되겠죠. 자, 매출액이 천팔백구십칠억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도 기준이고요. 어, 현재 이슈되는 부분은 뭐 화이자 관련 내용도 나와 있고요. 또 난치성 심혈관 질환 치료제 등등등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어, 이런 부분도 있어요. 지금 주가가 휘청인다. 어, 관련해가지고 이게 그런 비슷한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좀 뭐 반대 매매 그런 것도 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제 이십구일날 드렸던 의견을 다시 한번 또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 당시 말씀드리기를 이십이 평 돌파 마감 전까지는 접근을 자제하시고 일단은 관망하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에 지지라인을 했던 라인은 결국엔 저항 라인이 될 수밖에 없고, 그 저항을 돌파 마감해줘야, 이때처럼 돌파 마감을 해줘야 추가 추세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현재 이십이 평은 고꾸라지는 상황인데, 뭐 지지라인만 찾고 자꾸 추매한다고 뭐가 좋은 상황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십이 평 말씀을 좀 드렸고, 이거 돌파 마감이 나와줘야지, 양봉으로 강하게 전환을 좀 해줘야지 추세가 turnaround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좀 만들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좀 관망을 좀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려 계시던 신규 접근하시던 좀 더 관망을 좀 이어가시다가 이십이 평 돌파 마감 나오면 이때 재매수해서 네, 홀딩을 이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십이 평 돌파 마감 나와봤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어차피 물타기 하시면 뭐 거의 반값에 물타기가 가능하니까요. 굳이 뭐 칠만 원 막 이런 가격에 하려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뭐 지금 바닥이 어딘지 몰라요 아직. 저는 곧 바닥이 잡힐 것 같긴 하지만 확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대내적인 여건도 고려해야 되니까요. 이십이 평 대응, 네, 돌파 마감 시 그때 재접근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럼 다음 종목에서 뵙겠습니다.